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이고요. 오늘은 코어라인소프트 한 종목 매매를 했고, 음, 일봉상 보시면 이거 신규주거든요. 이제 이거는 매매는 관점이 이제 저점을 이제, 어, 찍고 어제 이제 의미 있는 봉 한 개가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봉에서 그 다음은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어, 찍으러 갈, 갈 수 있다라고 보여져서 이제 다 맞고, 이제 아침에 이제 윗꼬리 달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 부분을 이탈하지 않고 이제 있어서 이제 들어갔고, 이제 너무 빨리 끊었네요. 많이 흔들기도 하고 해서, 음, 여기 보시면 일 분봉으로 보시면, 어, 요렇거든요. 근데 윗꼬리가 사실 좋진 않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여기에서 다져주고 있어서 일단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갔는데 내리는 모습을 보여줘서 보여줬다가, 어, 올려주면서 다시 이제 했는데 여기 음봉이 보여서 그냥, 음, 분할로 매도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 갈 줄이야. 근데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그죠? 잘 갔네요. 자, 그러면 오늘 관심 종목은 어떤 게 있었냐면, 음, 요거 있었고, 퀄리타스 반도체도 이제 갭을 띄우고 이제 내려서 자리가 없었고, 세경하이텍도 없었고, 벽산이 그래 조금 이제 음봉 다음에, 근데 이제 지금 초보이신 분들은 무조건 양봉 위주로 해야 되는 게 맞고, 그죠? 그리고 아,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가려고 하네요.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종목이 많이 없었네요. 이거 어반, 어보브 반도체가 이제 시가 돌파로 만약에 그게 못 찾았다면 그랬고, 어, 리노공업이, 어, 시가를 돌파해서 가고 있고, 이렇게 종목이 많이 없었어요, 오늘은. 음, 있는 종목에서 이제 매매를 하고 없으면 이제 또 다른 걸 찾아보면 되는 거니까, 그죠? 어쨌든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은 제가 이제 이사를 하거든요. 이사를 해서 이제 매매는 못하고 이제 십이월에 어, 다시 새로운 곳에서 제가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이제 십일월에 마무리가 오늘로서 끝나거든요. 예. 그래서 다른 분들도 마무리 잘 해서 십일월 잘, 음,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